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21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1장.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열왕기하 21장입니다. 므낫세와 아몬의 악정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북왕국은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남왕국의 유다 왕은 히스기야였습니다. 히스기야가 통치할 때 부와 영광과 그리고 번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한쪽은 망하고 한쪽은 번영하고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유다 왕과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이스라엘은 그렇게 철저하게 망한다라고 하는 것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이 죽고 므낫세가 왕이 됐습니다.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유다의 멸망이 예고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18절입니다. 21장의 전반부에 기록되는 이 말씀 가운데 1절에서 9절 말씀은 유다 멸망의 핵심 인물로 일컬어지는 므낫세가 악정을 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절에서 18절 그에 대한 멸망이 예고됩니다. 후반부인 19절에서 26절 가운데 19절에서 22절은 그의 악정을 연상시킨 아몬의 치세와 그의 죄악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26절은 아몬의 죽음과 요시야 왕의 즉위에 대한 기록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므낫세를 보겠습니다. 므낫세는 선왕 히스기야 왕의 종교개혁을 완전히 뒤집어 엎었습니다. 그의 조부 아하스 왕의 사악한 통치로 되돌아간 인물이었습니다. 3절과 6절 말씀을 보면 3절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6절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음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악정을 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는 아하스 왕처럼 우상제단을 세우고 자기 아들을 몰렉신에게 바쳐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악행을 재현하게 되었습니다. 4절과 7절에서 9절까지 보면 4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웁니다. 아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못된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성전 안에 우상을 설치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했습니다. 16절입니다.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죄한 선지자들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렸습니다. 예루살렘을 피의 성읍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유다의 어떤 왕도 행하지 않은 극악 무도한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이러한 므낫세의 배교 행위는 그 후에 유다의 열렬한 종교개혁을 일으킨 요시야 왕이 선정으로 면할 수 없는 저주를 초래하여 유다 멸망의 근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요시야가 그렇게 선정을 베풀지라도 이 므낫세 왕의 악행 때문에 결국 유다는 멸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20절에서 22절 아몬이 왕이 됐습니다. 아몬도 그의 아버지 므낫세 왕의 타락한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할 뿐만 아니라 19절 말씀을 봅니다. 아몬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에 보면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였다라고 말씀을 하지요. 왜? 부친이 섬기던 우상을 경배하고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에 그의 대가로 신복들로부터 모반을 당해 2년 동안 짧은 통치의 막을 내리고 마는 것입니다.
역대하 33장 12절에서 16절에 보면 므낫세는 도중에 회개했습니다. 여호와께 대한 신앙 회복을 볼 수 있는 반면에 아몬에 의해서 우상숭배에 빠지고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므낫세와 아몬의 통치 시기는 다윗 이래로 가장 불행한 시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16절 말씀을 보시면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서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외세의 정치적인 협박과 히스기야의 정책에 대한 강력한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종교적으로는 선지자 혹은 예언자들을 무자비하게 박해를 가하는 못된 일을 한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첫째, 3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므낫세 왕의 행위 모델이 바로 아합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모델을 누구로 삼느냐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모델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모델은 아브라함이고 우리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대상 아닙니까? 둘째입니다. 4절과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두리라고 말씀하신 예루살렘과 여호와의 전을 우상으로 더럽힘으로써 사마리아와 같이 되고 말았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심판의 영역이 이스라엘에서 유다로 한 개인의 왕에게서 전체 백성으로 불가피하게 돌아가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1절에서 18절입니다. 므낫세의 통치를 보겠습니다. 1절에서 15절은 55년간을 통치한 므낫세의 신앙에 대한 평가를 다룹니다. 16절, 그의 치세 하에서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17절에서 18절, 그의 죽음에 대한 기록 1절에서 9절 봅니다. 므낫세가 행한 악을 낱낱이 밝히는 부분입니다. 10절에서 15절, 여호와께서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는 중반부이고 16절에서 18절은 므낫세의 사적에 대한 부가적인 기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 3절과 5절에 앗수르의 우상종교를 도입했습니다. 천체 즉 하늘의 별과 달, 해 등을 숭배하였던 것입니다. 천체 숭배를 위해서 성전 마당에 제단을 쌓고 성전 안에다가 아세라 목상을 건립했습니다. 이는 아달랴나 아하스도 감히 행하지 못하였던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였습니다. 10절에서 15절은 므낫세에 대한 공소장 성격으로 13절에 유다는 철저히 멸망당하고 14절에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도 남지 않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에는 무죄한 선지자들까지 살해하는 무죄한 자의 핏소리가 들리게 하였다. 그러나 므낫세의 이러한 행위에도 당장 멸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100년을 참습니다.
후반부에서는 므낫세의 악정이 그대로 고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첫째, 히스기야가 파괴한 산당을 므낫세가 다시 지은 것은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는 것과 같은 사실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둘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그들의 선함 때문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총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됐듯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총 때문에 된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버리는 것은 멸망을 당한다는 의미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에베소 교회에게 책망하시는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열심 있는 신앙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몬의 통치. 19절에서 26절입니다. 므낫세의 아들 아몬의 악정에 대해 유다 역대의 왕들에 대한 전형적인 기록 형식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는 2년간의 치세를 통하여 자신이 행한 악의 결과로 왕실 관리들의 반역에 의해 피살됨으로써 그의 종교를 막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20절에서 22절입니다. 20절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아버지의 행위를 닮은 것입니다. 21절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였다. 아버지가 우상 숭배했던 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드디어 그의 신복들이 반역하여 그를 죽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가 아무리 아버지라 할지라도 잘못된 길로 행하면 우리는 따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20절에 그의 부친 므낫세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우리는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둘째, 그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신복에 살해되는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기존의 풍습이나 선대의 악한 행위들을 맹목적으로 답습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라고 하는 것이고, 둘째, 정치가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뜻이 무엇인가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함부로 시해한 신복들이 도리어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므낫세나 아몬과 같은 악한 권세자들을 심판할 때 악한 자들이나 이방인의 손에 죽게 하심으로 선한 사람들이나 백성들이 그러한 죄를 짓지 아니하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